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 다이칸야마의 문을 연 논픽션에 대해 조금은 자세히 알아봅니다. 최근 빔즈가 팝업 매장을 성공적으로 열었고 카멜백이 성수어니언에서 팝업을 열면서 한국 안에서 일본 브랜드들이 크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나카메구로와 하라주쿠에서 늘 긴 줄로 시선을 사로잡는 아임도너츠도 성수동에 매장을 연다고 하죠. 일본에서도 한국 브랜드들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마르디메크르디는 도쿄를 포함해 일본 여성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으며 맛땡김과 에이랜드 역시 현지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죠. 또한 다이마루 백화점은 오사카 우메다점에서 더 현대와 같이 K패션 팝업을 하고 있습니다. 패션은 아니지만 아이돌 그룹인 베이비몬스터는 츠타야 시부야에서 구글과 같이 팝업 행사를 열었죠. 긴자 소니파크에서는 전시회를 하고 있죠. 아이브는 최근 일본의 유튜브 퍼스트 테이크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에스파도 나왔고요. 이런 가운데 조용히 주목받는 한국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최근에 다이칸야마의 매장을 연 향수 브랜드 논픽션입니다. 스튜디오 콘크리트의 차혜영 대표가 2019년 창립한 논픽션은 브랜드명에서부터 명확한 철학을 드러냅니다. 픽션이 상상의 세계를 여는 문이라면 논픽션은 치장을 걷어낸 본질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컨셉으로 진실과 거짓의 경계가 모호해진 현대사회에서 가장 솔직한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향을 매개로 진정한 자아와 만날 수 있는 감각적 경험을 제안합니다. 이 같은 명확한 브랜드 정체성은 시장에서도 주목받았습니다. 논픽션은 런칭 첫해 매출 8천만 원에서 이듬해 56억 원으로 급성장하며 국내 뷰티 업계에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런칭과 동시에 세계적 뷰티 편집숍 세포라에 입점했는데요. 올리브영 같은 강력한 유통보다는 공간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구축하며 성장했습니다. 제품, 향, 입점 채널 모두 프리미엄 컨셉을 가진 논픽션은 최근 MZ 사이에서 작은 돈으로 사치를 누리는 스몰 럭셔리의 영향으로 매출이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논픽션의 제품 가격은 바디워시가 36,000원, 핸드크림이 21,000원, 향수가 59,000원에서 12만 8,000원대인데요. 시중에 있는 제품과 비교했을 때 고가인 편입니다. 하지만 MZ 세대들 사이에서 뛰어난 향으로 인정받음과 동시에 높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죠. 이러한 시장 반응은 논픽션의 브랜딩은 단순 컨셉적인 것이 아니라 확실한 제품력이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데요. 논픽션의 차혜영 대표는 잘 만든 제품이 브랜드의 장기적인 성공을 이끄는 핵심이라 말한 바 있습니다. 이 품질만큼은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라고도 말했죠. 이러한 논픽션의 철학이 다이칸야마와 아주 잘 맞는다는 점입니다. 논픽션 다이칸야마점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아름다운 인테리어나 세련된 디스플레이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논픽션이라는 브랜드가 추구하는 내면과의 대화라는 추상적 철학을 보다 구체적이 체험 가능한 공간 언어로 풀어냈다는 점이 중요하죠. 무엇보다 논픽션 다이칸야마 매장은 다이칸야마의 정서를 만든 힐사이드 테라스, 그리고 근처에 있는 콘란샵 다이칸야마와도 분위기와 맥락이 아주 잘 맞는다는 점이죠. 즉, 논픽션 다이칸야마는 매장 이전에 다이칸야마라는 지역 자체에 대한 해석이 돋보이는 매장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이곳을 디자인한 조현석 디자이너는 다이칸야마가 가진 정서, 그 분위기를 완벽에 가깝게 파악했는데요. 논픽션 매장에서 1분 거리에 쿠마켄코의 포레스트게이트 다이칸야마도 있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다이칸야마 역시 도큐가 주도하는 광역 시부야에 포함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도큐의 광역 시부야권을 다루는 도중 갑자기 한국 브랜드를 다루는 게 조금은 낯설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도큐그룹이 역을 중심으로 문화와 상업시설까지 같이 개발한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논픽션 역시 도큐가 만드는 시부야 재개발의 큰 그림에 부합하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이번에 제가 시부야를 다루면서 논픽션의 다른 브랜드를 더 다룰 예정인데요. 다른 브랜드는 이미 한국에서 그릭요거트로 알려진 그릭데이죠. 논픽션 매장이 위치한 다이칸야마가 광역 시부야의 남쪽 끝이라면 그릭데이는 광역 시부야의 북쪽 끝인 오모테산도에 위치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논픽션과 다르게 그릭데이는 오모테산도에서는 꾸덕한 요거트, 건강한 식사, 편안한 공간 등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오모테산도에 조금 더 부합하기 때문입니다. 도쿄 시부야에서 단 한 정거장 떨어진 다이칸야마는 도쿄에서는 매우 드물게 고요하면서도 독특한 감수성을 지닌 공간입니다. 일본 특유의 비움이 잘 느껴지는 곳이기도 하죠. 이러한 분위기를 만든 건 힐사이드 테라스인데요. 이 지역의 대지주인 아사쿠라 가문과 마키 후미히코의 노력 덕분이죠. 이 부분은 제 지난 영상에서 한번 다루었습니다. 다이칸야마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힐사이드 테라스는 필수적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공간들이 힐사이드 테라스가 터를 만든 분위기 안에서 움직이거든요. 또한 다이칸야마의 여러 매장들이 다른 지역들과 유독 느낌이 다른 것도 힐사이드 테라스가 만든 비움과 여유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곳의 지역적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논픽션 매장의 공간 디자인을 제대로 파악하는 첫 번째 열쇠이기도 합니다. 다이칸야마는 낮은 건물들과 오래된 주택, 풍성한 녹음이 어우러진 거리, 그 위에 감도 높은 카페, 세련된 편집숍, 그리고 츠타야 다이칸야마 T사이트 같은 랜드마크들이 유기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상업과 문화, 일상과 예술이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독특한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논픽션 매장의 결을 파악하기 위해 힐사이드 테라스, 콘란샵 다이칸야마, 포레스트게이트 다이칸야마, 츠타야 다이칸야마 T사이트 등 다이칸야마의 결을 잘 담은 공간들도 같이 방문했는데요. 이런 지역 맥락은 논픽션이 추구하는 브랜드 가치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부합했습니다. 화려한 상업주의와 거리를 두면서도 세련된 감각을 잃지 않는 다이칸야마의 분위기는 논픽션이 지향하는 진정성과 품격의 조화라는 이념과 결이 같은데요. 더욱 중요한 것은 다이칸야마가 가진 일상 속 비움이라는 특성입니다. 평범한 주거지역이면서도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차분함은 논픽션이 추구하는 일상의 의식화, 철학과 자연스럽게 공명할 수 있는 토양을 제공하기 때문이죠. 흥미롭게도 이러한 분위기는 근처에 있는 콘란샵 다이칸야마에서도 동일하게 느낄 수 있죠. 이런 면에서 논픽션의 미적 감각은 결코 가볍다고 할 수 없습니다. 매장이 들어선 건물 자체도 이런 지역 특성을 잘 보여주는데요. 목조 구조의 이 건물은 일본 전통 건축의 소재와 분위기를 보여주는데요. 일본의 엄격한 건축 법규와 기존 구조의 한계를 창조적으로 극복하면서도 브랜드의 정체성을 온전히 구현해야 하는 과제를 극복했죠. 특히 다이칸야마 그 자체의 분위기를 온전히 논픽션만의 미학으로 표현했다는 점, 오히려 제약들이 공간을 더욱 창의적이면서도 독창적으로 만들죠. 무엇보다 다이칸야마의 분위기에 완벽하게 스며들었다는 점이죠. 논픽션 다이칸야마 매장을 만든 조현석 디자이너는 온영한 논픽션과 함께 일하면서 독특한 음소거 철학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미니멀리즘을 넘어선 개념으로 공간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에서 시작됩니다. 논픽션의 세계관을 드러내는 공간 안에서 불필요한 요소들은 최대한 음소거하고 브랜드와 제품 자체가 순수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초점을 맞추는 일이라는 그의 설명이 이 철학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는 마키 후미히코가 설계한 힐사이드 테라스가 만든 다이칸야마만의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깊이 이해했습니다. 일본 전통의 여백 미학과 츠타야 티 사이트, 콘란샵으로 이어지는 이 지역의 세련된 문화를 논픽션 매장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갔습니다. 이런 음소거 접근법이 실제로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살펴보면요. 먼저 공간의 색채에서 드러납니다. 논픽션 다이칸야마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바탕으로 하되 오크와 메이플 우드를 섬세하게 조합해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차가운 무채색이 주는 거리감 대신 자연 소재의 온기를 통해 방문객들이 편안하게 브랜드와 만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공간에서 다양한 속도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구역에서는 차분하고 느린 시간이 흐르고 다른 곳에서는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공간이 하나의 감정을 강요하지 않고 방문객 개개인의 리듬에 따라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했죠. 건축 구조 면에서도 음소거 철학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조현석 디자이너는 기존 건물의 규칙적인 기둥 구조를 숨기지 않고 그대로 살리면서 이를 공간의 리듬감과 질서를 만드는 요소로 활용했습니다. 구조적 제약을 단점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공간의 정직함과 진짜다움을 보여주는 요소로 적극 활용한 것입니다. 소재의 두께, 결합 방식, 접합부를 감추지 않고 정직하게 드러내는 방식을 통해 재료 본래의 아름다움이 공간 전체에 스며들게 했습니다. 조명에서도 같은 원칙이 적용됩니다. 인위적이고 강한 조명 대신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되 필요한 부분에서만 은은하고 따뜻한 인공 조명을 보충했습니다. 특히 2층 카페의 높은 천장과 통창으로 만든 개방적인 공간에서는 계절의 변화와 시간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볼 수 있어 실내에 있으면서도 자연과 연결된 느낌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날씨를 차분하게 바라보면서도 내부의 따뜻함을 계속 유지하는 공간의 능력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비가 와서 밖이 어두웠는데요. 자연광이 적다 보니 인공빛이 유난히 더 돋보이더라고요. 가구와 집기 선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하거나 주장이 강한 디자인 대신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전체적인 공간 분위기와 어울리는 절제된 집기를 선별했습니다. 자신의 공간에서 사물들이 주인공처럼 보이길 바라지 않으며 괜찮은 배경 역할이면 충분하다는 조현석 디자이너의 접근은 매장 내 가구와 집기 각각의 요소가 독립적으로 돋보이기보다는 전체적인 조화와 브랜드 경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공간의 이야기는 1층에서 2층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1층 입구에서 방문객을 맞이하는 것은 뉴멕시코 출신 아티스트 마들렌 코벤이 만든 독특한 모양의 조명 작품입니다. 정돈되고 절제된 인테리어와 극명한 대비를 이루는 이 유기적인 조형물은 공간에 예상치 못한 우아한 긴장감을 만들어냅니다. 제품 진열은 미니멀한 디스플레이를 통해 제품 본래의 가치를 순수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합니다. 각각의 향수병이나 body care 제품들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독립적인 아름다움을 드러내면서도 브랜드 전체의 통일된 미학 속에서 조화롭게 배치되었습니다. 또한 주방, 세면대 등 논픽션 제품이 실제로 사용될 공간을 따로 만들어서 방문객들이 제품이 일상 속에서 만들어낼 분위기를 직접 가늠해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방문객들이 제품을 실제로 만져보고 향을 맡아보고 피부에 발라보면서 브랜드가 추구하는 감각적 가치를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과 시간적 여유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매장 곳곳에 배치된 계절의 꽃과 화병은 자연스러운 계절감을 더하며 이 역시 논픽션의 미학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신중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2층 카페 공간은 다이칸야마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을 적극 활용하되 각각의 좌석이 적절한 개인 공간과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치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도쿄의 활기찬 풍경을 바라보면서도 그 소음과 분주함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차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카메구로, 시부야, 에비스라는 도쿄의 핵심 문화 지역들 사이에 위치한 다이칸야마의 위치를 고려할 때 이 공간은 다이칸야마만의 문화적 정체성을 훌륭하게 해석하고 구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논픽션의 다이칸야마 매장은 브랜드 정체성과 지역 분위기가 어떻게 조화롭게 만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차혜영 대표가 추구한 진정성과 본질이라는 브랜드 철학이 조현석 디자이너의 음소거 공간 철학과 만나면서 다이칸야마만의 고유한 분위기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걸 보여주고 있죠. 논픽션은 단순히 일본이라는 시장에 진출한 것이 아니라 다이칸야마만의 독특한 정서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브랜드 경험에 녹여냈습니다. 힐사이드 테라스, 콘란샵, 포레스트게이트 다이칸야마로 이어지는 이 지역의 세련된 문화적 맥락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방식을 찾아낸 것이 핵심이었죠. 저는 논픽션 매장을 방문한 뒤 근처에 위치한 콘란샵 다이칸야마에 방문해 논픽션 제품을 보았는데요. 다이칸야마 매장과 어떠한 괴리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둘째는 일관된 브랜드 철학의 구현입니다. 내면과의 대화, 일상의 의식화라는 추상적 개념을 구체적이고 체험 가능한 공간 언어로 번역해낸 능력이 돋보입니다. 특히 조현석 디자이너의 음소거 철학은 논픽션이 추구하는 가치를 공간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셋째는 제약을 창의로 전환하는 설계 철학입니다. 일본의 엄격한 건축 법규와 기존 건물의 구조적 한계를 단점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공간의 정직함과 진정성을 보여주는 요소로 적극 활용한 접근법은 브랜드가 추구하는 논픽션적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논픽션은 한국 브랜드들이 해외 진출할 때 단순한 제품 수출을 넘어서 현지의 문화적 맥락을 깊이 이해하고 브랜드 고유의 가치와 조화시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더욱 주목할 점은 논픽션 다이칸야마 매장이 공간 자체가 브랜드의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제품을 진열하고 판매하는 공간을 넘어서 방문객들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를 온몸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1층에서 2층으로 이어지는 점진적 브랜드 여정, 자연광과 인공조명의 절묘한 조화, 계절감을 더하는 세심한 디테일들은 모두 방문객들이 내면과의 대화라는 브랜드 철학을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의도적 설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